자, 반갑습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어, 마무리가 되었죠. 자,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어, 매도된 종목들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어, 프로그램 계좌에서 어, 프로그램 이 번 어, 계좌가 되겠네요. 프로그램 이 번 계좌에서 우림피티에스가 오늘 일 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보시면 음, 일 차 매수가, 아, 일 차가 아니고 매수된 날짜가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일일 요 날이죠. 요 날이고, 오늘, 어, 로봇 관련 섹터가 좀 움직이면서 같이, 어, 반등에 일 차 매도가 되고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죠. 자, 이 종목은 보시면 시총은 칠백팔십억에 어, 뭐 매출이나 이익을 봤을 때 뭐 저평가다 뭐 그렇게 어, 말씀드리기는 힘들 수 있겠죠. 실적만 딱 가지고 봤을 때는. 뭐 하지만 뭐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 그리고 비피에스 육천칠백 원 대비 현재 오천구백 원 정도로 어, 뭐 가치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뭐 저평가 영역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종목이 어, 고점 대비해서 쭉 빠지는 흐름이 나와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 뒤로 어, 옆으로, 어, 흘러가다가 조금 내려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여기 제가 들어간 위치를 보시면 거래 터진 구간, 상승 구간을 반납하는 수준까지 내려오는 자리였죠. 자, 그래서 어, 요 정도에서, 어, 아래로는 좀 지지가 될 만한 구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매수가 들어갔고, 어, 오늘, 어, 로봇 섹터 반등에 일 차 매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휴온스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오늘 일 차 매도가 되었습니다. 얘도 보시면 뭐 거의 저점, 최저점 부근에서 잡힌 거죠. 자, 요 날 있네요. 어, 사월 십육일, 어, 요 날 매수가 되었고, 어, 오늘, 어, 반등에 매도가 되었고 다시 좀 내려오는 모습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어, 여기 거래 터지면서, 어, 상승이 크게 나왔었고, 여기서, 어, 쭉 흘러내리는 자리였죠. 그래서, 어, 지지를 기대해 볼 만한 구간까지 내려왔었다. 여기 보시면 어, 내려온 자리가 요즘, 요즘이죠. 어, 여기 보시면 어, 거래 터진 어, 구간 이전에 어, 저항 구간들 이 놓여있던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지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어, 매수를 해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오늘 뭐 좀 내려왔지만 어, 바닥 구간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어, 어, 크게 뭐 오르거나 한 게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그리고 실적도 상당히 좋죠. 어, 시총 사천억대에 어, 매출과 이익이 이렇게 증가하는 구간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지켜볼 수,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실 수 있는 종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분산 계좌에서 어, 오늘 세 종목이 매도가 되었는데 어, 먼저 한성기업, 음, 한성기업 이 종목은 제가 분산 계좌로 매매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출과 이익이 증가하고 있는데 어, 시총은 삼백억대로 어, 실적 대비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놓여 있죠. 뭐 부채가 조금 높다라는 이런 부분은 어, 있지만 뭐 비피에스 대비 현재가도 상당히 낮은 수준이었고 어, 저평가 영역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어, 분산 계좌를 어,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요거는 분산 계좌가 아니고 셀프 이, 어, 어, 프로그램 이 번 계좌에서 과거 매도했던 내역이고, 분산 계좌로 이렇게 에, 가면 음, 자, 여기죠. 자, 여기 사월 삼일 날, 사월 삼일 날 어, 매수 이후에 어, 최근에 일, 이 차 매도가 어, 잘 되었죠. 자, 지금은 뭐 시, 보시면 실적 대비해서 여전히 좀 올라와도 저평가 구간에 놓여 있는 모습이고, 여기 제가 라인대를 그어보면 어, 여기 부위에서 이렇게 저항과 지지, 어, 여기 저항, 어, 여기도 뭐 조금 삐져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요 주위에서 지지 저항을 만들어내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여기 내려와서 이탈이 없다면 이런 식으로 충분히 또 그림을 만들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여전히 내려오면은 어, 재매수 해봐도 되는 어, 구간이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S리테일, 음, 얘도 오늘 분산 일 번에서 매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얘는 뭐 분산 이 번에서도 매매가 되었었죠. 어, 분산 이 번에서도 어, 이렇게 매매가 되었죠. 자, 얘는 뭐 제가 어, 설명을 좀 드렸었죠. 요 정도 떨어졌으면은, 어, 이 정도 떨어졌으면은 밑으로는 그냥 더 떨어지든 말든 어, 받아볼 만하다 라는 설명을 드렸었죠. 상장 이래 최저가 어, 구간까지 떨어지는 자리에 실적이 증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음, 저는 뭐 떨어지든 말든 무시하고 그냥 잡아보겠다 라고 했는데, 분산 이 번까지 사지고 나서 오늘 일 번까지 이 차 매도가 다 완료되는 어, 모습이고, 어, 아마 최초 계좌, 어, 최초 매수가보다도 지금은 수익 구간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어, 바닥 구간에서, 차트 바닥 구간에서 실적이 어, 증가하고 있는 회사들 어, 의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어, 좀 머리를 들 때가 아니더라도 아예 뭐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이더라도 어, 분산 계좌로 어, 떨어질 때마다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은 어, 이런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죠. 실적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성장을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진다 하는 거는 어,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 과거에 급등을 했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십 년째 빠지는 거죠. 자, 이거는 어, 과거에 이미 급등을 했거나 어, 실적이 증가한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는 이유를 말씀드린 거예요. 과거에 급등을 했거나, 두 번째 어, 성장성을 이미 다 미리 반영하고 성장이 둔화되는 시점, 어, 어, 실적 피크라는 거죠. 어, 그래서 피크를 찍었다. 어, 어, 여기서 다 반영을 하고 피크를 찍고 이제 내려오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두 가지 이유를 볼 수가 어, 있는데, 어, 요 두, 어, 요 두 가지 이유가 어, 다 이 종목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과거 편의점 어, 관련 섹터들이 급격한 성장성을 어, 이루다가 이제는 국내에서의 한계, 어, 점포수를 더 늘릴 수 없다는 한계점에 어, 부딪혔다. 뭐 이런 식의 어, 인식이 어, 생겼겠죠. 근데 지금 뭐 해외 진출, 어, 어, 해외 진출을 통해서 계속해서 성장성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근데 주가는 어, 상장 이래 최저가까지 빠져 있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충분히 저평가 영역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저는 일단 분산 이 번까지는 다시 매도가 다, 아, 일 번까지 매도가 완료되었지만 떨어지면 다시 분산 계좌로 어, 다시 매수를 해도 무방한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분산 계좌 매수를 풀지 않고 떨어지면 다시 잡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국콜마, 이 종목도 제가 영상으로 아마 설명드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얘도 보시면 어, 분산 계좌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어, 오늘 보면 어, 여기 추세 돌파, 어, 요런 식으로 돌파 흐름이 나오죠. 그리고 전고점 돌파, 이런 흐름도 나오죠. 그래서 어, 또, 어, 거래량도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주면 조정은 다시 매수의 기회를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같이 보시면 실적이 다 우량하고 어, 저평가 구간에 들어가는 종목이 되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바닥 구간에서 어, 충분히 실적이 좋으면서 어, 뭔가 특정 어, 라인대를 넘어간다거나 어, 바닥을 잡아주는 흐름이 나올 때 어, 매매를 해보시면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어, 그리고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 중에서 보시면 어, 잠시만요. 어, 코스, 아, 코덱스 테슬라 인컴 프리미엄 채권 혼합 액티브, 요거는 제가 어, 배당주로 어, 매집을 해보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음, 상품이죠. 여기 보시면 어, 사월달 수익 중 일부를 가지고 여기 보시면 또 어, 오월 팔일 날 어, 이백 주를 또 더 샀죠. 여기서 떨어질 때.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뭐 배당을 목적으로 어, 매수를 하고 있는데 매월 일단 수익금을 기준으로 어, 계속 어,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삼백, 한 사백사십 주 정도 어, 해서 한 사백, 한 이십만 원치 정도 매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월 달에도 수익금을 가지고 유월 달이 되면 또 추가 매수를 더, 어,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종목의 어, 분배금을 확인해 보시면 어, 이월 달에 백삼십 원, 어, 삼월 달에 백이십이 원, 어, 사월 달에 백십구 원 뭐 이런 식으로 어, 분배금이 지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평균 한 백이십, 한 사 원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가면 어, 현재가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일 점 이 퍼센트가 좀 넘죠, 맞죠? 자, 그래서 어, 매달 평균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지급을 해주는 회사이다. 아, 회사, 회사가 아니죠. 이티에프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얼마, 얼, 얼만큼 제가 더 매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 배당을 기준으로 매달 일단, 어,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 지금 기준으로 보면, 음, 지금 사백만 원 정도에 일 점 이 퍼센트면, 음, 한, 대략 한 오만 원 정도, 어, 수준이겠네요. 맞죠? 매달 배당금이. 자, 뭐 이게 뭐 연말이 되면 뭐 사천이 될지 뭐, 뭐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되는 대로 계속, 어, 사보도록 할 예정이고, 만약에, 어, 얘가 뭐 테슬라가 많이 올라가면서 얘도 같이 좀 올라간다, 어, 이렇게 더 올라간다 라고 하면 아마 그때는 매수를 더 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평단을 올려가면서 매수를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떨어지고 있을 때 평단을 낮춰가면서 매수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 어, 보고 또 떨어져 있다, 어, 그러면 뭐 더 사는 거고, 올라가 있다 그러면 굳이 뭐 더 살 필요가 없고 뭐 그렇겠죠.
또는 뭐 아직 뭐 그렇게 많은 금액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배당 원하는 만큼의 배당이 나올 때까지 어, 뭐 계속해서 뭐 좀 더 큰 차이가 없다면 계속해서 더 살 수도 있고, 어쨌든 뭐 매월 계속 더 살 계획은 가지고 있지만 어, 더, 어, 일단 더 평단이 올라가면서까지 어, 매수할 계획은 가지고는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타이거 이백, 어, 타이거 이백, 아, covered call 에이티엠, 어, 요거죠. 자, 얘도, 어, 일단, 어, 이렇게 매수가, 어, 되고 있죠. 매수가 되고 있는데, 어, 얘는 이미 지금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어, 이때 사월 달에, 어, 매수가 되고 나서는 지금은 매수가 또 추가적으로는 안 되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일단 얘는 떨어지면, 어, 매수하도록 밑으로 쭉, 어, 요 라인대별로 걸어 놨는데 일단 더, 어, 매수 떨어지지 않으니까 매수는 안 되고 있죠. 그래서 뭐 얘도, 어, 평단을 높여가면서 매수할 계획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평단이, 어, 팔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거죠. 팔천팔백 원 부근 맞죠? 그래서 요 밑으로 뭐 더 떨어지면은 뭐 모르지만 요 위에서는 뭐, 어, 그냥 가지고 있는 금액만큼만, 어, 가져갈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삼백사십이니까 한 얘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맞죠? 어, 한 삼백 정도 매수가 된 상태로 그냥 홀딩하고 있다 보고, 얘도 지금 뭐 매월, 어, 이렇게 분배금을 받고 있죠. 여기 보시면 얘는 거의 매월 똑같아요. 육십 원에서 육십삼 원 정도 사이, 어, 이 정도가 계속 나오는 구간이죠. 그래서 얘도, 어, 육십 원이면 연 오백사십 원이니까, 아니다, 칠백이십, 칠백삼십 원, 칠백삼십 원 정도 되는 거죠. 십이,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팔, 팔 퍼센트대, 팔, 구, 칠십이, 맞죠? 그러니까 한 팔 퍼센트대 정도 배당을 일단 생각을 하고 매월 일단 배당을 받고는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음, 뭐 요, 요, 요 정도, 어, 제가 매매하고 있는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오늘도 종목을 또 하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음, 벽산이라는, 어, 종목인데, 음, 이 종목도 보시면 여기 거래 터지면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왔고, 여기서부터, 어, 상승분을 다 토해냈죠. 맞죠? 상승분을 다 토해냈는데 오늘 차트를 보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쌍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 바닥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되지 않겠나 싶고, 여기 뭐 모두 침체 구간에서 이제, 어, 침체 구간을 벗어나기 위한, 어, 과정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지표상에서는 일단 그렇게 보여지고, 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어, 실적을 또 봐야 되겠죠. 어, 실적을 보시면, 어, 시가총액은 천사백칠십억 정도 수준인데, 어, 여기 보시면 매출이, 어, 사천억대에서 오천억, 육천억대로, 어, 계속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 또한 적자에서 뭐 백억 수준, 백팔십억, 사백억대로 급증하는 모습이죠. 이십사 년도 컨센 또한, 어, 실적이, 어, 전년과 크게, 어, 뭐지, 크게 증가한다라기보다는 뭐 안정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요런, 요런 컨센, 컨센이 일단 나와 있는 모습이고, 피피에스 또한 사천이백 원대로 현재가 대비해서 거의 두 배 수준으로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요 종목이, 어, 일단 여기서 급반등 이후에 어, 상승분을 다 토했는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져 있었죠. 그래서 얘도 뭐 또 강하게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다시금 많이 들어와야 되는, 어, 부분들은 존재한다. 그리고, 어, 우측에서 보시면 이평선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 역배열 상태에서, 어, 음, 캔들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저항을 충분히 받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뭐 단기간의 시세 흐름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어, 꾸준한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어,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이 종목도 실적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저항을 이렇게 받더라도 결국은 위로 올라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밑에서는, 어, 분산 계좌를 통해서 반복 매매를, 어, 이런 식으로 반복 매매를 하다가, 어, 어, 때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 홀딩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어, 제가 설명드렸던, 어, 분산 계좌, 어, 적용 종목들이, 어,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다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일단 사월 일일부터 해서 분산 계좌로 이야기 드린 종목들을 좀 본다라고 하면, 어, 사월 삼일 날 에스케이텔레콤, 한성기업, 휴온스 글로벌인데 오늘 한성기업이 수익이, 어, 나오는 모습이었죠. 분산 계좌에서, 어, 일, 어, 일 번에서 이 차 매도까지 진행되는 모습이었고, 어, 그리고, 어, 분산 계좌, 어, 적용, 음, 종목으로 이야기 드렸던 것만 한번 조금, 조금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월 사일날 이야기 드린 게, 어, 삼양사, 사월 사일날 삼양사를 이야기 드렸는데 얘는 뭐 큰 변화가 없다 맞죠? 사월 사일 여기죠. 어, 큰 변화 없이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에이치디씨 현대 이피, 얘도 사월 사일날 이야기 드렸는데, 어, 얘는 여기 기준으로 좀 빠졌었다 맞죠? 그래서 분산 아마 일 번까지 매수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분산 일 번에서 보면, 어, 여기 매수가 되어 있다 맞죠? 어, 그래서 평단가 정도 수준인 것 같고, 그리고, 어, 사월 구일날 헥토 파이낸셜, 자, 요거는 얼마 전에, 어, 수익이, 어, 어디서 났죠? 어, 분산 이, 일, 일 번에서 한번 볼까요? 분산 일 번에서는, 음, 지금 평단 수준이고, 분산 이 번에서 이 차 매도가 되었나 보네요. 분산에서, 어, 이 번에서 이 차 매도가, 어, 여기서 이 차 매도가 되어 있죠. 그리고 동성케미칼, 동성케미칼은 사월 구일날 이야기 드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사월 구일이면, 어, 여기죠. 얘도 그냥 평단가 수준. 그리고 에스제이엠, 어, 사월 구일 여기니까 얘는, 어, 일부 수익, 어, 구간이 되겠네요. 그리고 봅시다. 우진 에프엔에프. 자, 우진, 우진 같은 경우는, 어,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일일, 어, 여기죠. 그래서 얘도 뭐 얼마 전에 이 차, 어, 매도가 진행이 되었죠. 분산 일 번. 아, 분산 일 번에서는 지금 일, 어, 매수한 자리에서 평단, 어, 인 것 같고, 분산 이 번, 어, 분산 이 번에서, 어, 이렇게 이 차 매도가 되었네요. 맞죠? 그리고 에프엔에프. 자, 에프엔에프는 제가, 어, 밑에까지 조금이 사지고, 어, 위로 올라오면서 팔렸다라고 이야기 드렸었죠. 자, 얘는, 어, 분산, 어, 이 번에서 보시면, 어, 여기서 다 팔려 있고, 분산 일 번에서 또 매도가 되어 있다, 맞죠? 어, 그래서 어, 얘는 본 계좌, 아, 최초 매수한 계좌까지 합산으로 다 정리한 후에 아래쪽으로 매수를 걸어 두겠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어, 매수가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매수가 되었나 볼까요? 아, 여기죠. 음, 여기 다 정리하고 아래쪽에 좀 걸어 놨는데 여기서 매수가 됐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이제 또 떨어지면 분산 계좌로 또 조금이 사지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정다운, 어, 정다운. 정다운은 수익으로 다 정리가 잘 되었습니다. 어, 정다운도 분산 계좌로 매매해서 어, 여기 보시면 음, 매도가 다 되었죠. 어, 그리고 원익큐브, 원익큐브. 자, 원익큐브는 어, 일 차 매도만 되어 있다, 맞죠? 일 차 매도만 분산 일 번에서 일 차 매도가 되어 있다. 어, 일단 어, 뭐 이런 식으로 뭐 대부분 다 어, 분산 계좌에서 매수된 거는 평단가 부근 어, 이거나 수익을 나오거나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중요한 거는 하나같이 어, 차트가 바닥권에 놓여 있다. 그리고 실적이 우량하다. 이런 공통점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십육일 날, 사월 십육일 날도 한, 아, 한성기업을 사월 십육일 날 이야기 드렸었네요. 한성기업은 분산 일 번에서 어, 이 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고, 어, 진해요. 어, 얘도 계속 수익과 어, 어, 재매수를 반복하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계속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떨어지면 또, 어, 사게 되겠죠. 여기가 분산, 어, 일 번. 어, 일 번인데 아직 일 번 요 밑에, 요 밑에까지 떨어져야 사시는데 아직 안 떨어졌죠. 그래서 분산 계좌에서 아직 매수가 안 되고 있는, 어, 가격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지에스글로벌, 어, 이 종목도 분산 계좌로 매수가 되어서, 어, 일 차 매도만 되고, 어, 수익권에서 진행 중이네요. 자, 그리고, 어, 사월 십구일 날 한국콜마도 이야기 드렸네요. 한국콜마 좀 전에 수익, 어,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대부분 다, 어, 수익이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리고는 분산계좌가 어, 아가방, 더블유게임즈, 에이치케이이노엔을 사월 이십육일날 이야기 드렸네요. 아가방 또 어제 상승이 나오면서 매도가 어, 잘 되었죠. 그리고 에이치케이이노엔 어, 사월 십구일인데 어, 여기 보면 아, 사월 이십, 이십육일, 사월 이십육일 여기서 이야기 드렸네요. 가면 어, 얘는 어, 분산계좌로 매수가 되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직 안 되었네요. 어, 분산계좌로는 아직 매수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더블유게임즈 얘도 아, 분산계좌로는 매수가 안 되었네요. 어, 그래서 떨어져야지 매수가 되는데 어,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분산계좌로는 아직 매수가 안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대충 뭐 요 정도가 되지 않겠나 싶네요. 어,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일단 어, 보면 분산계좌로 적용한 종목들은 뭐 거의 다 뭐, 어, 이 차 매도까지 주었거나 또는 어, 뭐 본전가 정도이거나 일 차 매도가 되었거나 대부분 다 이런 것 같아요. 맞죠? 자, 그래서 양호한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음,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때 일단 기본적으로 실적이 어, 우량한데 차트가 바닥권에 놓여 있는 회사를 어, 일단 먼저 선택을 하시고, 두 번째로 어, 수급이 어떤지, 어, 그리고 차트가 어, 머리를 들고 있는지, 머리를 들고 있다는 거는 어, 만약에 여기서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쭉 하락하고 나서 어, 옆으로 기죠, 맞죠? 기면서 이렇게 머리를 드는 뭐 이런 흐름들이 나와주는지를 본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머리를 들 때 어, 공략을 시도를 어, 해서 반복 매매를 한다. 요거죠. 여기 보시면 어, 떨어지고 어, 이렇게 반등했지만 다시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또 떨어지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하다가 보면 이렇게 또 올, 쭉 올라오는 구간이 생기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어, 요 구간에서 그냥 어, 계속 장기적으로 홀딩만 하고 있다면 뭐 물론 수익은 나겠지만 여기서 반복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더 크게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요런 방식을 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어, 매매된 종목들, 아, 그리고 분산 계좌에 적용된 종목들 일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